안녕. 어, 아, 성희야. 안녕.
어, 안녕. 저기 민혁아, 잠깐 나와줄 수 있어?
응? 어, 아, 알겠어. 어, 왜 불렀어?
이거 오늘 빼빼로데이잖아.
응? 아, 우정 빼빼로.
아닌데, 나 너 좋아해.
어, 어? 어? 아, 미안. 나 여자만 좋아해서.
나 여잔데.
에?
안녕?
어, 그, 아, 그, 아, 아.
응? 귀엽네. <laughs>
나, 또, 아, 나, 너 좋아해.
어, 미안. 난 너 싫어.
아, 나왔네?
어, 안녕?
있잖아. 오늘이 빼빼로데이잖아. 사실, 나 너 좋아해.
사실 나도 고백할 거 있어.
나 사실 어린이였어. 언니한테 상처를 주다니. 미안해. 나 용서해 줄 거지?
사실 나도 여자였어. 속여서 미안해.
그런데 언니, 여자랑 여자랑 사귈 수 있는 거야? 유치원 선생님이 여자랑 남자랑 사귀는 거라 그랬는데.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니는 내 스타일 아니야. 미안해.
넌 아니다. 포기.
잘하자. 야, 오늘 밤에 나올 수 있냐?
귀찮게 시를 왜 해?
그런 게 있어. 그래서 이따가 밤에 나올 수 있냐?
알았어. 그때 시간 보고 나갈게.
그때 보자.
어야.
나갔네.
왜 부른 건데 이 밤에.
할 말이 있어서.
빨리 말해라. 나 10분밖에 시간 없어.
알겠으니까 들어봐. 나 너 좋아해. 나랑 사귀어주라.
아, 미안해. 너랑 나의 최대는 친구까지인가 봐.
오늘 혹시 조금만 시간 내줄 수 있을까?
어? 그래.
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
아니, 모르는데? 오늘 무슨 날이야?
빼빼로데이야. 오늘 그래서 내가 너한테 고백하려고. 나 너 좋아해. 사귀어줄 수 있어?
미안해. 나는 너에게 마음이 없어.
아, 아니야.